음,
모델책이 어딨지? 어, 이거 있어.
음, 음, 그래.
저는 on air 했습니다. 저희 쪽은.
네.
네. 어, 나온다.
이거는 우리 쪽은 음, 나오는구나.
여기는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를 봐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유튜브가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로리님을 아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아, 실시간 뜬다.
음, 음, 음.
역시 표지만 지금 포커스로 돼서, 네, 네.
지금 네트워크가 좀, 좀 이렇게 기다려야 될 것 같아서요. 바로 시작하는 것보다는 조금만
네.
음, 어, 이것도 뜨긴 떠요.
기다려주시면.
근데 이거를 제가 링크를 저희 카페나 그쪽에다가 링크 복사해서 어, 마- 안내를 해드릴게요, 어머님들한테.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선 그럼 이쪽에서 인사를
음.
음, 네, 네.
저는 하고 있을게요.
제가 공지를 올릴 동안, 네,
아람지기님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람 삼촌 안 해요?
네.
오늘
아,
음,
말도 많이 못하는데?
음,
삼촌도 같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로리 대표님도 열심히 준비하고 계십니다.
음, 아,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공지 올리려고요.
네, 저희 지금 방송이 아람 라이브 채널이랑 그리고 똑게육아 맞죠?
음,
유튜브.
네, 네, 유튜브, 똑게 티비, 네.
네, 유튜브 채널에서 네, 똑게티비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
음,
그 둘 중에 하나 골라서 봐주시면 됩니다.
음,
그동안
안녕하세요. 저는 초반에만 인사드릴 것 같아요.
<laughs>
중간에 중요한 역할도 맡으셨잖아요.
네, 네, 그죠. 얼굴은 제가 오늘, 오늘 여기서 이제 아마 끝날 것 같습니다.
음,
네, 한번 들어볼게요. 들리나 잘?
음,
아, 잘 들려요. 네.
음.
방송 두 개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고요.
뭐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동시송출 같은 것 같아요.
어, 약간
뭐 <laughs> 이- 유원생 중계 같은 느낌?
네, 그런 것 같죠.
네, 동시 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 네.
네, 네, 네. 블로그로만 하면 끝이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하는 거 처음이라서 너무 신기해.
음, 네. 지금?
그리고 저 지금 삼촌 없이 처음 방송해봐서 지금, 예, <laughs> 너무 떨리네요.
음, <laughs> 아, 그래요? 음, 떨려요? 네.
네.
음, 음, 지금,
항상 믿고, 믿고
음.
음,
방송했는데.
렌즈는 그냥 이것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너무 왔다
아, 네.
음,
아, 네, 네.
갔다 하면 눈 움직임이 좀 어색해서 그냥 하나만 보시면
음, 그렇구나. 네,
저희가
될 것 같아요.
지금,
지금 두 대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음.
음, 음,
이쪽을 위주로 그러면
어, 이쪽 보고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진행을 하겠습니다.
하나만 정해서.
지금, 지금 제 거는 지금 뜨는 것 같은데 정확히 유튜브가 연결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나오나?
실시간으로 해서 어, 어, 나온다. 네네.
어, 뜬다, 돼요, 돼요.
혜경님, 소연님, 지연님, 효정님, 소연님, 네. 로딩 중이죠. 이게 많이 끊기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나온, 나와요, 나와요.
지금, 어, 우리가 나오기는 하네요. 네, 그러면 일단은 시작을 해볼게요.
네. 시작을 해볼까요?
네.
네.
그리고 얘를 끄고, 아, 됐다.
벌써 한 시 오 분이네요.
나오기는 하고 있어요. 네. 소리도 잘 들리나요?
저희도 지금, 네.
소리?
소리 잘 들, 들리나요, 여러분?
여기는 소리가 잘 나오더라고요.
여기는? 음, 네, 그러면 우리, 네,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됐다. 아, 그래도 연결이 됐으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그러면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네.
로딩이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유튜브는. 나중에 올라가는 거 잘 올라가야 될 텐데.
음.
음, 음, 네.
네. 자기소개 먼저, 언니 먼저 하시는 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똑게육아 김준희 대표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아람, 아람지기님,
<laughs> 지기, 네,
지기님, 네, 지기님.
아람지기님.
지기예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람 지기를 하고 있는 이소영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음, 네.
저 너무 떨려요. 삼촌이 없어서.
나 지금, <laughs> 아, 진짜?
아니, 조명 때문에 이렇게 번쩍번쩍 해가지고
<laughs> 아, 진,
음,
광대가.
아, 진짜?
아니, 소영이가 그, 그 뭐지, 내가 똑게육아 그 라이브 인스타로 몇 번 했는데, 그때 이제 언니 하는 거 봐주다가 너무 어둡다는 거예요.
아, 이거 좀, 어, 해야겠네요. 음, 네네.
이 제가 틀었을 때 진짜 막 그 칠흑처럼 막 어둡고 막 그랬잖아.
음, 맞아요, 맞아요. 얼굴이 잘 안 보이고 이래가지고 제가 언니 얼굴 너무 안 보여요.
음, 어, 그러니까, 어, 어, 네. 그렇게 얘기를 해줘가지고 오늘은 그 조명을 필히 내, <laughs> 나도 처음 가져와서.
음. 너무 <laughs> 우리 광대 빛나는
응. 아니, 원래 조명이라는 거는 원래 이렇게 위에서 쏴야 예쁘게 나오는데, 차마 이 삼각대까지 들고 오기에는 이게, 아, 정말 오늘 약간 미션 임파서블처럼 뭐 짐을 막 지고 왔는데, 음.
우리 밑에서 지금. 네. 자, 아침에 엄청 정신이 없었어. 여기가 잘 엄청 끊기는 것 같아요.
네, 유튜브가 엄청 끊기네요.
그죠?
어, 그렇네요. 많이 끊겨요.
네, 많이 끊겨서 네, 좀 오프닝이 길었어요.
아, 네네. 일단은, 네. 음, 네.
<laughs> 네.
지금도 많이 끊기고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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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그 우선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왜 이렇게 갑자기 똑게육아랑 아람이랑 사실 접점이 없잖아요.
음.
왜 만나게 됐냐면 제가 언니 엄청 팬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똑게육아, 저는 이제 아이가 없어서 사실 육아를 경험해 본 적이 없지만 육아 맘들이 진짜 많이 힘들잖아요.
<laughs> 음,
그리고 저도 아이들을 이제 수업을 하면서 간접적으로 이제 육아를 경험해 보기도 했는데 어, 너무 힘든 그런 육아 맘들을 언니가 너무 진심으로 위로를 해주시고 근데 많이 도움을 주시고 하시는데 항상 혼자 클래스를 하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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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너무 좀 이렇게 도와드릴 수 없을까 이제 팬으로 바라보고 있다가 마침 팬미팅을 한다고 해서 그때 아람에서 책도 좀 지원을 해드리고 하면서 이렇게 인연이 되었습니다.
음, 음. 음, 맞아요. 그래서 팬미팅 저희 이제 서울역 위워크에서 했었는데 그때 왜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고슴도치 책이랑 멍멍이 그 강아지 책 그렇게 멍멍개야 책 그 두 가지를 어, 아람북스에서 어, 지원을 해주셨었어요.
음, 네, 맞아요. 멍멍개야 책. 음.
그래서 이제 연락이 닿아가지고 어, 집 앞에 우리 스타벅스에서 만나서 음, 네.
네, 스타벅스에서 첫 만남을.
얘기하게 됐고, 또 소영이가 어, 고등학교 후배라고 알려줘서, 맞아요.
네, 알고 보니까 고등학교 후배였어요.
그래서, 음, 네. 그래서 저도 이제 너무 정이 더 가고 해서 얘기를 많이 나누고 그러고 있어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열심히 일할 동안 삼촌은 뭐 하셨어요?
음,
네.
저는 이 힘을 드렸습니다.
<laughs> 네.
음, 그러면은 이 유튜브는 거의 계속 끊기나 봐요. 그쵸?
그러게요.
예, 예. 아, 이게 테더링으로 차라리 할 걸 그랬어요. 예.
음, 너무 끊겼는데.
거의 위워크 왜 와이파이가 연결이 안 될 땐 또 안 되나 봐요. 음, 네, 네트워크 얘기를 <laughs> 해야겠네.
그래서 저희 오늘 방, <laughs> 그니까 너무, 거기는 잘 나와요?
어, 왜 와이파이가 안 되지?
네, 저희는 뭐, 이거 뭐, 이건 계속 그, 이제 셀 폰으로 하고 있으니까 뭐 끊기는
음,
음, 여기는 굉장히
건 없어요.
아, 어, 그러면은 우리도 셀 폰으로 그냥 할 걸 그랬다.
빠르게 잘 되고 있어요.
유튜브를 셀 폰으로 찍을 걸 그랬나 봐.
아, 그것도 돼요?
그치? 어, 그치. 유튜브도 실시간이 그걸로 할 수 있거든.
네. 근데 뭐 이렇게 한쪽으로 하고 있으니까 제가 하고, 네.
음, 그냥 일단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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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그러면 일단은
한 삼촌 동시에 두 개 들 수 있어요?
그러면 아,
어, 저는 상관없어요.
어, 두 개
그래요?
네,
들 수 있대요.
아, 네네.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네네. 제가 그러면 음, 네네.
근데 손으로 들고 있어서 살짝 좀 떨릴 수 있는데 그건 좀 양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게
제가 한번 유튜브를 방송 시작하기 전에 저희 목소리가 작대요.
음. 아, 이거 연결해가지고 그 유튜브 이거는 괜찮을 텐데.
음, 목소리 지금은 좀 어떠세요? 크게 얘기해봤는데.
그 한번 그걸로 한번 확인해 보시, 주시겠어요?
아, 나 그럼 되는구나.
네, 제 걸로는 그냥 들리는지 잘 안 들려요.
네?
어, 잘 들리는.
다음에.
네, 그러니까 아까 전에 좀 멀리 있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삼촌 목소리가 짱 크다고 부담스러워.
음,
저희 지금 세,
가,
음, 음. 아, 맞아. <laughs> 아, 네. 아, 그럼 이게 지금 정신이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어, 네.
하나도 없네. 음.
예, 되는 건가요, 지금?
아, 지금, 예, 이렇게 한번, 네네, 어,
테스트?
네네네, 지금 되고, 되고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후면
있어요.
어, 됐어.
카메라로 바꿔주실 수 있나요, 혹시?
된 것 같아. 어?
후면 카메라로 바꿔주실 수 있나요?
아, 그래야 보니까.
네.
제가 화면을 보는 게
근데,
아, 근데 우리가 그러면 그 채팅이 안 보이고,
조금 더, 아, 그러면 댓글을 안 보여서?
음.
잠깐만요. 지금 이게, 저건 뭐고, 이건, 아, 그러면, 예, 나.
끊기는 게요, 언니. 아, 영상 연결.
이렇게, 어, 그럼, 아니야.
음.
그러면 이거 좀 찍혀.
너가 보여, 너가.
아, 내가 보여요? 아, 예, 예, 내가 보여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
현주야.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음,
아, 제가 보였나요?
네.
어. <laughs>
저희 너무 정 빨리 연결만 할게요.
죄송해요. 잠깐만요. 아, 이거 어떻게, 이게 너무, 음.
저희가 말투가 조곤조곤하대요.
아, 맞아. 그렇지. 아, 어, 그냥 이렇게, 음,
이렇게 들고 있을게요.
뭐 저 왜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어.
진짜 나 번쩍번쩍하네 얼굴이.
된 것 같아. 그치.
언니 우리 얼굴 진짜 번쩍번쩍해.
<laughs> 조명, 네가 조명을 가져.
<laughs>
번쩍 번쩍 번쩍.
어, 아, 아무튼, 예,
좋아요.
네.
근데,
광나는 얼굴 좋습니다. 네, 시-, 시작해볼까요?
아, 그, 이거를 손이 너무 아플 것 같아서, 나,
저 손이,
아, 예, 괜찮아요. 일단 괜찮아.
내가 상, 음,
손이 그리고 나와서 이걸로 지금 <laughs>
아, 손가락이 나오나요? 제 손가락이 나오나요?
어,
아, 예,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화면이 안 보이니까.
이게, <laughs> 아니, 이 카메라에, 음,
아, 여기 나와 있구나.
음, 아, 지금 좋아요.
어, 지금, 지금,
지금 좋아요.
아, 지금 괜찮아요?
네, 저희 이제 시작해볼게요.
음, 아, 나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어. 어, 네, 그러면 아, 이건 이것대로 두고 이것도 이것대로 둘까?
<laughs>
그- 그래서 나중에 그럼 두 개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해볼까?
네, 네. 음, 음. 시작, 시작해볼까요?
네,
음.
네. 네, 본격,
본격적으로 그러면은 아까 자기소개도 했었고요.
네.
네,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이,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
음, 계속 많은 분들이 저희는 들어와 주시는데요.
음,
저희, 네, 오늘 방송은 이제 뭐 돌 전후에 육아맘들에게 가장 도움이 될 만한 방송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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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
이 손이 너무 아플 것 같아.
아, 이렇게, 일, 일, 이렇게 지금,
이걸, 아니, 이게 이렇게, 이렇게 고정을 어딘가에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여기, 이렇게, 여기 지금 되고 있어요.
예, 예, 예. 음, 음, 네.
저는 괜찮습니다. 네, 아니, 지금 두 분이서 빨리 진행을 하- 해주시는
<laughs> 네,
네, 네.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네, 네.
네, 돌,
시청자분이 많으시니까.
음, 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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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돌 전후의 아이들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될 방송인데, 이제 아이들을 뭐 출생 선물, 탄생 선물이나 이런 선물 많이 받잖아요.
음, 네. 음,
그럴 때 받는 선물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송이 될 예정이에요.
그쵸. 음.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아기 낳으면은 출산 선물을 항상 주거든.
음, 네, 네.
근데 어 그래서 이런 아기 탄생용 정말 제품이죠. 베이비올은.
그쵸.
어 아기와 엄마를 위해서 딱 탄생했을 때 특이한 제가 보니까 제품을 보니까 육 개월 전이면 더 좋을 것 같은?
음, 음. 네, 맞아요. 음. 원래는 이제 탄생은 영 세부터 돌 전에 아이들을 위한 건데 가장 많이 쓰는 사람들은 이제 육 개월 전후라고 합니다.
음, 음, 음. 네. 그래서 초점책도 있고 모빌도 있고 해서 굉장히 좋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이런 것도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모빌 책인데, 예, 이렇게 하면은 여기 까꿍 우리 아기도 안녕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볼 때 처음에 생후 한 이 개월까지는 시각이 잘 안 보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단순하면서 흑백으로 모빌이 잘 돼 있고 앞뒤 겉면이 이제 맞붙도록 이렇게 들으면 볼 수 있는 곳에 매달
음. 네. 여기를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는 거죠.
어, 여기 매듭이 있어요.
음.
그래서 여기 묶어서 보여주면 좋고, 또 신생아 때는 눈에 보이는 초점 거리가 이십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거, 그 정도, 이십 센티미터 정도에 요걸 두면 이제 애기 시각 발달에도 좋아서 이렇게 만지는 때가 오면 또 보면서도 거북이 뭐 이런 하트, 우리 그 수면 의식할 때, 어, 잘자 하기 전에 하는 그런, 이건 또 기기를 왜, 아, 됐다.
음. 음. 음.
예. 그런 것들 할 때 수면 의식을 정하거든요. 근데 이런 게 만약 있으면 여기 있는 거북이한테도 거북아 잘자 이런 거를 이제 넣어서 할 수도 있어요.
음. 별아 잘 자 이렇게.
네.
저는 이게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게 사실 엄마들이 계속 애기한테 말을 걸어줘 왔잖아요.
음. 아, 네.
근데 되게 힘들 것 같아요. 말을 뭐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되게 어려운데 여기 읽으면 돼서 좀 쉬울 것 같아요.
네. 그쵸. 음, 음,
막 반짝반짝 별아 안녕, 뭐 까꿍 아기도 안녕 이렇게 읽는 게 있어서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우리 소위 독백놀이라고 하죠.
네. 못 알아듣잖아요.
아기가 그러니까 뭔가 계속 뭔가 자극을 줘야 될 것 같고 이런 일종의 부담감과 강박이 좀 있어요.
음. 음.
특히 처음 아기 낳았을 때는 최선을 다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크기 때문에. 근데 여기 이렇게 팔랑팔랑 나뭇잎아 안녕 뭐 이런 식으로 있는 거를 좀 짧게 짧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읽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일, 네. 저희 이거는 저희 모빌 책이었고요. 그 다음에 소개드릴 상품은 바로 까꿍 기린공이에요.
음, 음. 네, 요것도 어, 대상 영속성 발달에 좋은 것 같아요. 까꿍놀이를 할 수가 있어요. 보면은 이렇게 어, 있다 없다 놀이 있죠. 없어졌다가 음, 기린이 어, 또 이렇게 목이 길어지면서 나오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분리불안 같은 것들 많이 걱정하시는데 그런 것들이 까꿍놀이 하면서 대상 영속성을 발달시킬 수 있고 어, 많은 부분 엄마가 없어져도 어, 아예 눈앞에서 없어졌다고 해서 완전히 사라진 것이 아니다.
음, 맞아요.
이렇게 알려줄 수 있는 거죠.
근데 저는 궁금한 거 물어봐도 돼요? 그럼 아이가 그 엄마가 없어져도 그거를 인지를 하는 개월수가 언제예요?
네. 음. 아, 그게 이제 영속성 개념은 한 사, 오 개월부터 이제 발달이 되기 시작하는데 수면교육이랑 같이 결부해서 얘기를 하자면 사실은 사, 오 개월이 수면교육하기에 굉장히 적기거든요.
음. 어, 좋은, 음,
그때 좀 잘 시켜주면은 어, 분리불안 돌부리가 피크로 올 때가 칠, 팔 개월이에요.
음,
칠, 팔 개월 때 분리불안 그 돌부리에 안 걸린다고.
음.
그러니까 이미 사, 오 개월 때 음, 그러니까 아기가 뭐 같이 이렇게 한 방에서 자건 뭐 각방에서 자건 엄마가 이렇게 꼭 이렇게 재워주지 않아도 스스로 잠들 수 있게끔 이렇게 교육을 시켜주면 어, 내가 눈을 감아도 엄마가 없는 건 아니야를 이미 사, 오 개월 때 알게 되니까 칠, 팔 개월 때 분리불안이 그 피크로 오거든요.
아, 그러면 사, 오 개월 전부터 이렇게 해주면은, 네네. 음, 네네. 음, 음, 음. 아는, 체득하는, 음.
그 텐션이. 근데 그때 좀 더 스무스하게 넘어가요.
음. 저는 사실 아직 육아를 안 해봐서 막 이제 너무 요즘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저 진짜 애기 낳으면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정말 그럴 것 같아. 정말 실전은, <laughs> 실전은 정말 헬, 헬이 펼쳐질 거야.
음, 실제로 어, 애리겠지만 지금
어, 그치?
이론만. 예.
자신감 충만해요.
음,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진짜, 그래.
막 스카이캐슬처럼 하겠다.
<laughs>
<laughs>
<laughs> 야, 예서 엄마 가능합니다.
음, 어.
네.
아, 그래서 이게 또 공을 잡 굴리고 뭐 뛰고 하면서 제가 봤을 때는 이 tummy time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Tummy time이 뭐냐면 이게 배를 tummy라고 하잖아.
만,
이렇게 배를 깔고 이렇게, 이렇게 목을 들고 어, 좀 목에 이제 좀 힘 들어가고 하면 한 이 개월부터도 이렇게 쿠션을 배에 받치고 tummy time이 가능하거든요, 아기들이.
아, 음, 네네.
그렇게 했을 때는 또 바라보는 세계가 다르잖아요. 이렇게 엎드려서 보니까 네, 그렇게 하면 좀 찡찡대다가도 tummy time 자세로 바꿔주면 좀 지루함이 덜해서 이십 분 정도 더 버티고 하는데 그때 이런 거 앞에 두면 이렇게 이런 이렇게 어 조금씩 이렇게 하면서 네, 이거 가지고 잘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봤을 때랑, 음, 되게 재미있겠다. 음, 음. 음,
또 면이 다 촉감이 달라요.
네, 맞아요. 이렇게 달라, 좀 이렇게 자세히 보이나?
음. <clears throat> 뭐 이게
음.
여기 봐.
여기는 그 또 그 거울이 있어서 자기 얼굴도 볼 수 있고 그렇죠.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오늘 와주실 분들은 경품이 두 가지가 있어요.
네, 배- 황금돼지 책이랑,
황금돼지 책 일이랑 또 똑게육아 마일스톤 카드. 그러니까 두 개가 다 지금 베이비올 상품 자체도 뭔가 출산 선물로 되게 좋은 아이템이고 똑게육아 마일스톤 카드도 그 기점마다 요약해서 아기 뭐 백 일 때 뭐 이렇게 사진 찍을 수 있게끔 옆에 놓은 카드거든요.
음, 음. 아니, 갖고 오셨어요?